이번 주는 두 명의 친구들이 미션을 완수하여 멋진 달란트를 획득하였어요. 연우, 예서, 와! 축하합니다. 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20장 2절 말씀을 우리 7세 연우 어린이가 봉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벽 쪽을 바라보며
벽쪽을 바라보면
여호와께 기도드렸습니다.
여호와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쉿! 이곳은 유다의 왕궁이에요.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배야. 으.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병에 걸려 거의 죽게 되었어요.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를 찾아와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곧 죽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고 돌아갔어요. 히스기야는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 내가 죽게 된다고? 어떡하지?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어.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으로 돌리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너무 아파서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저의 병을 낫게 해주세요. 하나님. <laughs> 히스기야는 너무 슬퍼서 울었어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울었어요. 그때였어요. 집으로 돌아가던 이사야가 다시 히스기야를 찾아왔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당신의 눈물을 보셨습니다. 당신은 3일 뒤에 병이 나아 하나님의 성전에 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15년이나 더 살게 해주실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이사야에게 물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셔서 내가 3일 뒤에 성전에 올라갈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사야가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 해시계의 그림자를 통해서 약속을 이루어준다는 증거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해를 앞으로 나아가게 할까요? 아니면 해를 뒤로 움직이게 할까요? 히스기야는 생각했어요. 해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지나가지. 해가 거꾸로 움직이는 것이 더 어려울 거야. 그리고 이사야에게 말했어요. 해를 뒤로 움직여주세요. 이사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해가 뒤로 쭉 움직이는 거예요. 우와, 이럴 수가. 정말 해가 뒤로 움직였어. 해시계의 그림자도 뒤로 움직였어요. 히스기야는 깜짝 놀랐어요.
3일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히스기야의 병이 나았어요. 성전에 올라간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의 아픔과 고통을 들어주시고 저를 낫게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병을 낳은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어요. 아플 때도 기쁠 때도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히스기야가 기도했던 하나님은 바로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첫 번째, 약속의 하나님이에요. 내 조상 다윗의 하나님, 내 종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이 땅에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약속을 지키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바로 꼭, 꼭 지켜요. 약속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또 두 번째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세요. 히스기야에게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시는 분이 계신데 바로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세 번째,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해를 뒤로 물러나게 하시고 온 세상과 만물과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 바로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고 계시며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게 하셨대요. 이번 주 미션은 우리가 예수님 사랑해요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매일 한 번씩. 우리 친구들 이번 주 미션도 완수할 수 있겠지요? 그럼 예수님 사랑해요.